샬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덕산소망교회는 장로교회입니다. 다들 아시죠? 장로교회. 장로교회는 종교개혁으로 시작된 개혁교회이죠. 루터교는 아니지만 종교개혁에 불을 붙인 마틴 루터가 와 함께 종교개혁자들이 더불어 종교개혁을 이루어서 생겨난 교단 중에 한 교단입니다. 그러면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할 때 싸운 대상이 누구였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누구와 싸우기 위해서 종교개혁을 했을까? 개혁의 대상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중세교회, 곧 교황을 중심으로 한 교회를 대상으로 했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잘못된 신앙을 개혁하기 위해서 종교개혁을 했다라고 하는 측면으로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종교개혁을 했던 루터가 개혁의 대상으로 삼았던 두 가지, 그러니까 잘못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는 잘못된 신앙 안에 첫 번째는 인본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인본주의의 대표적으로 나타난 것이 면죄부인데요. 라틴어로 하면 indulgentia거든요. Indulgentia. 저도 발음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걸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관대하게 용서하는 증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용서를 해주는 증서다. 관대하게 용서를 해주는 증서다라는 건데, 근데 여러분, 돈을 주면 죄가 사해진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 되게 합리적인 것 같지 않아요? 요번에 미국 대통령이죠, 트럼프가 우리나라 돈으로 70억을 주면 그 나라의 세금으로 내면 골드카드라고 하는 걸 발급해 준다고 하는 뉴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영주권인데 예전에 없었던 건 아니에요. 500만 불이거든요. 우리나라 72억 정도면 500만 불인데 예전에 없었던 건 아니고 500만 불에서 1000만 불 정도를 가지고 가면 투자 이민으로 받아주고 영주권을 줬어요, 미국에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리모델링이라고 하죠. 새롭게 고쳐서 대통령이 요번에 당선된 그 트럼프의 얼굴을 그 안에 넣어서 그 영주 카드를 주겠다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 자본주의 사고에서는 돈을 주고 사는 거예요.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사는 거예요. 영주권을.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 나라에 가고 뭐 한참 동안 5년이든 10년이든 생활을 해야 되고 그 안에서 영주권 신청을 해서 승인이 돼야 되는데 그런 모든 절차들을 없애주는 대신 내가 72억이라고 하는 돈을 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게 당연하다라고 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투자 이민은 미국에만 있는 건 아니고요. 다른 나라에들도 있거든요. 투자 이민을 권장하고 받아들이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자, 그러면 영주권은 그렇다고 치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 내가 죄를 저질렀어요. 도둑질이든 아니면 다른 사람을 다치게 했건 아니면 뭐 강도든 살인이든 어떤 죄를 졌는데 이 죄에 사면받는 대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살인이면 20억을 내면 살인죄를 면해준다. 사기죄는 뭐 금액에 뭐 5천만 원을 사기쳤으면 1억을 내면 두 배를 내면 사면해준다라고 하는 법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 사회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자본주의, 어떤 것에 대해서 돈을 지불하고 그 대가를 얻는 것이 너무 당연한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요. 면죄부를 왜 발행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중세교회에서는 면죄부를 왜 발행했을까요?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지난번에 한 가지 이유만 말씀드렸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교회 건축을 위해서 돈이 필요했어요. 교회를 더 아름답고 더 화려하고 더 멋있고 더 웅장하고 그 다음에 또 많은 곳에다 또 교회를 세워야 되니까. 두 번째로는 십자군 전쟁을 하는데 돈이 필요했어요. 전쟁은 돈이거든요. 여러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있는데 거기에 돈이 상상 외로 엄청나게 많은 돈들이 들어가요. 무기 하나, 모든 것이 다 돈이거든요. 전쟁은 자본의 논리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돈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했어요? 십자군을 중세 교회가, 교황청이 십자군을 파견하다 보니까 십자군 나갈 사람들이 전쟁이 계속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십자군으로 끌고 가는 사람들이 점점 나이가 어려졌어요. 그래서 소년 십자병도 나왔거든요. 소년들, 어린 십자. 근데 이 사람들을 중세교회하고 이게 상인들하고 짜고 노예로 팔아버리는 일까지 나왔어요. 여러분, 참 대단한 일이죠. 교회가. 그러면 여기에서 두 가지 이유, 우리가 표면적으로 볼 때 교회 건축을 위해서 십자군 파병을 위해서 면죄부를 팔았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 제가 한 얘기를 생각 빼놓고 두 가지 이유를 딱 들었을 때 여러분 합리적인 것 같아요? 교회가 정당한 것 같아요? 교회를 위한 것 같아요? 저는 교회를 위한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회는 성도들이 모이면 교회 건축을 해야 되니까. 두 번째, 성지 예루살렘을 이교도들에게 의해서 지키기 위해서 파병을 했어야 되니까. 두 가지 정당한 것 같지만 말입니다. 근데 교회를 위하고 이런 것들이 기독교를 위하는 일이라고 하지만 과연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원하셨던 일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오늘 우리가 복음서에서 말씀하신 것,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 굶어 죽는 사람이 있는데 교회 건축하는 것이 우선순위였을까? 여러분들이 한번 깊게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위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인본주의라면 두 번째는 신비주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신비주의라고 하는 것은 뭐냐? 제가 신대원에서 공부할 때 총장님이 채플 시간에 나와갖고 설교를 하시면서 얘기를 하셨어요. 총장실에 어느 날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전화를 이렇게 받았는데 어떤 사람이 총장님, 제가 오늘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습니다. 제가 총장님께 지금 전화를 걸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신대원 시험을 보는데 하나님께서 총장님에게 전화해갖고 말하면 합격을 시켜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총장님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내게 합격하라는 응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에 공부나 더 열심히 하십시오. 이렇게 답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비슷한 사건이 있지는 않지만 우리는 신비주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신비주의가 아닌 진실된 성령께서 응답하시는 사건이 오늘 우리가 아까 교독했던 그 사도행전의 말씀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오늘 사도행전의 본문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뭘까? 여러분, 오늘 고넬료와 베드로가 만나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게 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도행전 11장 6절을 한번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1장 6절, 신약 성경 206쪽에 있죠. 자, 찾으셨습니까? 찾으셨으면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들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자, 이거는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먹지 말라고 정해주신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정해주신 건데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 하라고요? 잡아먹으라고. 자, 그런데 베드로의 대답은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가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자, 여기까지만 보면 음식에 대한 규정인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음식에 관한 규정을 해체시켜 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뭘까? 이건 비유라는 거예요. 비유. 환상이기도 하지만 비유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11절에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그 다음에 12절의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자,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이 환상을 보여주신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무 음식이나 다 먹어도 된다라고 얘기하신 게 아니라, 이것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부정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율법을 깨뜨리기 위해서, 그 생각을 깨뜨려 주기 위해서 이 환상을 보여주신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세요. 이 말씀이 과연 음식에 대한 규정인지 아니면 이방인들을 오늘 그 1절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하여라고 하거든요. 비난하여. 왜 비난했을까요? 이방인들이랑 같이 식사를 했기 때문에 비난한 거예요.
자, 그래서 3절에 뭐라고 하냐면 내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함께 먹는 것, 여러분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이 본문의 말씀을 보셔야 돼요. 유대인들의 율법에는 먹는 것은 둘째치고 함께 있는 것 자체가 부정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함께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건데 함께 있었고, 함께 있었던 것뿐만 아니라 먹었다고 하니까 할례 받은 여기 할례자들은 유대 기독교인이에요. 유대교인들이 아니라 유대인이면서 기독교인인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나중에 18절에 가면 뭐 다시금 돌이키는 말이 나오는데, 자, 그거는 이제 두 번째로 치고요. 자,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이 본문에서 베드로가 그 환상을 보고 이방인들하고 같이 가게 되잖아요. 그죠? 원래 베드로라면 이방인들 고넬료의 집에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안 갔다는 거죠. 왜? 이방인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 환상을 보여준 이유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누구의 집에 보내기 위함이에요? 고넬료의 집에 보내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요 단편적인 한 부분을 보고 아, 이것이 이거야 라고 생각하면 성경을 자꾸 오역하게 되는 거고 잘못 해석하게 되는 결과들을 얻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그래서 우리가 신앙적인 체험을 했어도 그것이 성경적으로 객관적으로 그것이 옳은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날도 이와 같은 인본주의와 신비주의가 교회를 교회답지 못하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함께 교독한 사도행전의 말씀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사고가 예루살렘 교회를 예루살렘 교회답지 못하게 만들고 있었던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유대인들을 위한 교회라고 생각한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인들의 교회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진다라고 하는 사실도 인정하지 않았던 교회가 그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여러분들 잘 외우고 계시죠?
모르시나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뭐 하시라고요? 내 증인이 되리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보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까지는 가능한 거예요, 이게 복음이. 근데 사마리아는 어떤 땅이에요? 부정한 땅이에요. 이 유대인들이 그곳을 지나가기도 싫어서 삥 둘러서 갔던 땅이 사마리아예요. 그런데 사마리아보다 더한 땅끝까지래요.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그 땅끝까지. 이 말씀이 예루살렘 교회의 표어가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여러분, 지금 우리 사고로 생각하면 돼요. 우리는 이게 당연한 말이지만 유대인들에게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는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의 시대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얼마 안 된 시기에 일어난 일이에요. 유대인들은 그래서 초대교회에도 안식일에 같이 성전에 올라가서 제사도 드리고 예배도 드렸던 시기, 공존했던 시기. 자, 그럼 베드로가 같이 만나고 복음을 전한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여러분, 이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왜 이 사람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을까? 마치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다메섹 안에서 아나니아를 만나는 사건과 비슷해 보이지 않아요? 사울이 아나니아를 만나기 위해서 강한 빛에 쏘여서 눈이 멀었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눈이 떠지는 사건을 우리는 경험하잖아요. 그러면 이 고넬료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을까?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죠. 로마인입니다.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그러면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방인이라고 하는 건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밥은 먹기는커녕 한 공간에서도 있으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유대를 점령했던 점령군의 장교인 거죠. 일제치하에 일본군의 장교인 거예요. 사병도 아니고. 그런 사람을 베드로가 만나러 간다고 하면 유대인들이 좋아했을까? 예루살렘 교회가 좋아했을까요? 사도 베드로는 본인은 좋아했을까요?
자, 한 장만 넘겨주실래요? 슬라이드? 앞에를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오늘 사도행전 11장에 나오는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5절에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9절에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12절에 성령이 내게 명하사, 15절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17절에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18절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여러분, 이게 오늘 사도행전 11장의 말씀에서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에요. 그러면 5절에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환상을 봤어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 이방인을 하나님이 고넬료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받으셨는데 고넬료를 네가 더럽다 하지 마라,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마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네가 그 집에 가는 것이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성령이 내게 명하사 그와 그들과 따라가라고 하잖아요. 성령이 명하신 대로 따라간 거예요. 15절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셨어요. 만약에 이방인인 고넬료와 그 가족들이 죄인이었으면 성령이 임했겠느냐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고넬료만 죄인은 아니고 저희도 죄인이고 베드로도 죄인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만 베드로 사도가 먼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고넬료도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을 받잖아요. 그러면 그 과정 역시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과정인 거예요. 성령의 임재하는 모습이 다른 사람들의 눈에 보였냐 안 보였느냐의 차이는 있지만, 여러분, 욥바로 보내서 베드로라는 사람을 청하여 오라라고 하나님의 사자가 말씀해 주잖아요. 그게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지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이 전해져야만 성령이 임재하시는 것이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서, 성령이 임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사전에 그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으로 이끌어 주시는 과정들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핵심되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성령이 내게 명하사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능히 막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질문을 하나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듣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듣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살기 위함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교회 제가 길에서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들고 걸어 다니시는 분들을 참 많이 봤어요. 근데 요즘에는 전자화 시대가 돼서 휴대폰에 성경 찬송 다 들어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성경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별로 안 계세요. 이게 또 무겁기도 하고. 자, 근데 여러분, 성경을 들고 다니면 의미가 있습니까? 성경이 집에 있으면 복을 주나요, 하나님이? 만약에 하나님이 성경이 집에 있기만 하면 복을 준다면 여러분 기독교 백화점이나 기독교 서점 같은 데 가갖고 몇십 권씩 사다가 방방마다 놓고 몇 권씩 다 이렇게 싸놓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성경이 집에 있는 이유는 뭘까? 성경이 이렇게 책으로 되어져 있는 이유는 뭘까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듣고 읽어야죠. 읽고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면 왜 듣고 읽습니까? 그렇게 살기 위해서. 구슬이 서말이어도 깨야 보배가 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이 아무리 내 주변에 많아도 내가 읽고 내가 그대로 살지 않으면 내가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으로 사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지 다른 내 멋대로 사는 삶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지 않는 것은 집에 성경을 놔두고 읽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읽지 않는데 어떻게 내가 그 말씀을 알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사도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삶의 자리에서 계속해서 벽에 부딪히죠. 이방인은 안 돼, 뭐는 안 돼, 뭐는 유대인으로서의 관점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벽에 부딪힐 때마다 그 벽을 깨뜨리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 벽을 깨뜨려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성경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도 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내 지식에, 내 선입관에, 아니면 내 잘못된 생각에, 아니면 물질적이고 정신적이고 이런 벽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고난과 고통 가운데 고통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도 베드로가 오늘 말씀으로 그 벽을 깨어나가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우리는 그 벽을 하나하나 깨고 기독교인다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기독교인이고 그것이 기독교인이 가야 할 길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우리의 믿음의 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 즉 인본주의적 사고와 신비주의적 사고의 틀을 깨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부활절 다섯 번째 주일을 맞아 베드로 사도처럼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유대인들처럼 여러분들의 벽을 깨는 부활을 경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